임인년에 10월달 상달부터 들어와 있냐, 아니면 동지달에 들어와 있는지, 12월달 섣달에 들어와 있는지, 1월달에 들어와 있는지, 2월달에 들어와 있는지 보입니다. 그래서 상반기에 못 움직이셨던 분도 후반기에도 들어와 있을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네.
다음 달이면 이제 2023년 양력으로 시작되거든요.
네. 네네.
이 2023년에 운이 들어오는 사람한테는 좀 현재 어떠한 현상들이 좀 벌어지고 있을까요?
네. 운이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많이 움직여가지고 계실 거예요. 하시고 있던 일이 어떤 분야인지는 모르겠지만 현재에서 일하고 계시던 좀 많이 달라져 보이는 것이 많이 보여요. 현재 운이 들어와 있던 분들이 이제 사업하신 분들, 좀 여태 이루고자 하던 걸 못 이루고 계셨던 분들, 뜻하지 않게 내가 사업으로 해서든지 어떤 계약을 해야 된다든가 이런 것이 많이 움직여 갖고 계신 분도 벌써 계십니다. 내년 운을 지금 먼저 맞이하시고 계신 분도 계세요. 내가 사업을 해서 내가 이제 막 입찰을 했다든가, 입찰이 먼저 들어와 있다든가, 공사를 땄든가, 계약성사를 이뤘다든가 이러신 분들도 지금 먼저 들어와신 분들, 내년 운이 지금 들어와 계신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벌써부터 뭐 계약이라든가 좀 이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부터
네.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움직임이 차츰차츰 보여요.
이 운이 들어오는 2023년 운 좋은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늦게 들어온 사람들도 있나요?
네. 늦게 들어오신 분은 이제 상반기에 들어오냐, 후반기에 들어오냐, 10월달 상달부터 임인년 해오년에 상달에 들어와 있냐, 그 사람의 달이 좋은 달인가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달에 많이 움직여요. 임인년에 10월달 상달부터 들어와 있냐, 아니면 동지달에 들어와 있는지, 12월달 섣달에 들어와 있는지, 1월달에 들어와 있는지, 2월달에 들어와 있는지 보입니다. 그래서 상반기에 못 움직이셨던 분도 후반기에도 들어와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건 상담하시면서 이 사주팔자라든가 좀 이런 것들을 좀 주고 받잖아요.
네. 네. 네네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딱 보이시는 거죠?
사주팔자 안 봐도 그 사람의 관상으로 인해서 그게 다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나이 생년월일 필요 없이 점사를 보잖아요.
네.
더 이제 섬세하게 보기 위해서는 나이도 물어보고 생년월일도 물어보고 어디 성신가도 물어보지만은 대부분 관상 하나로 다 보입니다.
아, 그래요? 이게 사실 관상이라는 게 확 변하진 않잖아요.
네.
근데 매년마다 이 운기가 다르게 들어오는 것도 느껴지는지 그것도 궁금하거든요.
한번 올해 그 사주를 보고 갔다 그래서 올해 사주를 전체적으로 다 봐주시진 않아요. 올해 보고 왔어도 또 며칠 있다 상담을 하러 오시고 그 다음 달에 상담을 하러 오셔도 또 새로운 점이 보입니다. 그래서 뜻하지 않게 어제는 상담을 하고 갔는데 3, 4일 있다 5일 있다가 또 점사 안 나올 것 같죠? 또 나옵니다. 그래서 새로운 모습, 새로운 걸 또 보여주시고 나쁜 점도 보여주시고 좋은 점도 보여주시고 그래요.
그렇다면 이제 사실 많은 분들이 현재 워낙 힘들다 보니까 23년에 진짜 좀 대박이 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 이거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 기대를 많이 하신 분들 계신데 왜? 그래서 상담을 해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상담을 하면은 그 손님이 정말 들어올 운인지 안 들어온지도 보여요. 근데 신기한 게 요즘에는 직업도 엄청 다양하게 많잖아요.
맞아요.
저도 모르는 분야가 너무 많아요. 직업을 직접 물어볼 정도예요. 전에는 간단했는데 뭐 식당 하냐, 뭐 물장사 하냐, 뭐 이렇게 간단했는데 지금은 모르는 직업이 엄청 많아요. PD님도 그렇잖아요.
네, 그렇죠.
뭐 이거 생각이나 하셨어요? 직업 바꾸신 게.
저도 몰랐죠.
그렇죠. 뭐 이런 직업도 없어요. 옛날에는 없었어요. 근데 뭐 이런 직업도 생겼잖아요. 지금은 직업에 들어가서 그에 빨리 들어가서 거기에 빨리 어디에 무슨 일 어떤 일 하세요 물어봐 버리면 그 점사를 빨리빨리 일러주시거든요.
이런 운기라든가 그 사람에 대한 진로, 방향 이런 것들을 딱 잡아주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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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가 뜨는 경우는 직장에 이동수가 보이면 직장에 이동수가 들어와 있다. 아니면 사업을 하실 분 같으면 사업 움직임이 있으면 사업 움직임이 있다. 또 재물 사업을 한다고 해서 사업은 재물이 따라야죠. 재물이 안 따르면 아무 필요가 없잖아요. 재물도 같이 따라야 됩니다.
내년에 대박 나고 싶은데 좀 무속적인 행위를 하면은 좀 달라질 수 있는 것들도 있을까요?
네. 많이 있죠. 내 운에서 정말 운이 좋은 운인데 내 운에서 막혀있는 경우가 있어요. 조상에서도 막혀있는 경우가 있고 대박 날 수가 있는데 일이 쉽게 풀리지 않고 자꾸 틀어진단 말이에요. 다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내일이면은 무슨 일이 큰 기대가 나한테 오고 연락이 올 것 같은데도 계약성사라든가 문서라든가 내가 어떤 게 좋은 일이 나한테 올 것 같은데 답답해요. 그러면 미리 내가 그 문서를 잡을 운인지 못 잡을 운인지 보러 가시면은 잡을 수 없는 것 같으면 어떤 굿이라든가 무속행위라든가 하시자 그래요. 해놓고 보면 그걸 꼭 잡는 경우가 있어요. 굿덕이라고 그러죠. 신에서 도움이 있으시고 조상님들 도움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걸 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조상 천도를 해야 하실 분은 해야 하고 또 그 운을 풀어야 되실 분은 풀어야 돼요.
쉽게 말해서 좀 원인부터 일단 찾고 그에 대한 해결 방법을.
네. 사업이 잘 나가다가 막혀버렸어요. 또 사업이 또 여태껏 잘 풀리지 않으셨던 분들, 그래서 어디에서 잘못됐는가, 정말 구슬해서라도 풀어야 되는가, 그 보면은 구슬해놓고도 성과를 많이, 많이 보신 분도 많아요.
감사합니다.
네.